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조상이 돕는 특별한 징조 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셨죠? 아, 나는 과연 조상덕이 있는 건가? 나를 도와주는 조상님이 계신 걸까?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조상님은 수호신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조상의 덕이 있는 사람들은요, 내 현실 세계에서 특별한 징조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캐치하지 못하니까, 이 정보를 알지 못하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해드리는 얘기는요, 조상님이 나를 도왔을 때 나타나는 징조 편이니까 어, 혹시 나한테 어, 법사님이 얘기한 대로 이러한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 그런 분들은요, 조상님한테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면요, 더 좋은 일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상님이 나를 도와주는 특별한 징조편입니다. 첫 번째는요, 어, 꿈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다. 꿈자리예요. 신비한 조상몽을 꾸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웃으면서 들어오시거나 돌아가신 분이랑 같이 식사를 한다거나 어, 조상님하고 같이 하는 꿈을 자꾸 꾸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적 세계의 꿈을 꾸기 시작한다는 건요, 조상님이 내 옆에 계신다는 거를 암시하는 그런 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위기의 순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제가 저희 신도분 어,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친구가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저희 신도 아들인데 이제 바다를 가기로 했는데 네 명이서 차를 렌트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그날 갑자기 배탈이 난 거예요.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넷이 같이 가기로 했는데, 야, 내가 배가 너무 아파서 이 차를 못 타고 갈 것 같아. 니네들끼리 먼저 내려가면은 내가 늦게 버스를 타고 내려갈게. 이렇게 해서 이 차를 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세 친구가 같이 차를 타고 가면서 고속도로에서 대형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한 명은 사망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명도 굉장히 크게 다쳐서 한 이 년 정도 투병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친구가 그 차에 탔더라면은 어, 정말 큰 사고를 겪었거나 아니면 죽었을 수도 있었겠죠. 이런 것처럼요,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어, 나를 구해주는 게 조상님의 힘입니다. 다음은요, 어떤 큰 사고에 있어서 나를 살려주는 그런 어, 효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운전을 하고 가는데 사고가 나서 차가 거의 폐차되기 직전에 어, 그렇게 큰 사고가 났는데 나는 정말 하나도 다치지 않고 그냥 멀쩡하게 걸어 나왔어. 왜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런 것처럼 내가 죽으려는 순간에 나를 살려주는 그런 조상님의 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요, 귀인을 만나거나 스승을 만나거나 멘토를 만나게 됩니다. 어, 이상하게 그전에는 주위에 나한테 자꾸 돈을 뜯어가려는 사람들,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들만 있었는데 어, 요즘에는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들, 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주위에 물갈이가 되기를 시작합니다. 왜 인간 갈이라고 하죠. 인연이라는 것도 계속 가지 않아요, 여러분. 인연이 물갈이가 되고 바뀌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그동안 관계했던 인연들은 끊어지고요. 새로운 좋은 인연들, 좋은 기운들이 어, 나를 이렇게 둘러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그런 스승을 만나게 되고요. 나를 좀 이렇게 어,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영적 스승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 그것 또한 조상님의 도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마음이 일단은 편안해지고요. 뭐든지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그전엔 항상 심란하고 분노가 일어나고 시기 질투가 많고 짜증이 막 많이 났다면요, 어느 날 갑자기 마음 자리가 안정이 되고요. 뭐든지 좀 잘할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그런 희망적인 그런 성격으로 좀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 이런 증상이, 이런 징조들이 있는 분이라면요, 우리가 설날 때만 산소를 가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생각나는 할아버지 할머니나 조상님이 계시다면 산소에 먼저 좀 찾아가 보세요. 산소에 찾아가서 조상님한테 과일 올려놓고 어디에서 온 누구누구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 잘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밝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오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제사를 지낼 때 정말 정성껏 한번 참석을 하면서 절도 하시고 마음의 염원을 담아서 한번 소원을 빌어보십시오. 그러면요, 조상님이 도와주고 계시지만은 아, 우리 자손이 이렇게 나를 갖다 찾고 나를 갖다 생각을 해주는 하고 더 많이 도와주실 수가 있습니다. 조상에서 도와주는 거 그냥 무작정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먼저 조상을 찾았을 때 조상님은 더 기뻐하시고 더 많이 도와주십니다. 왜 우리가 항상 얘기하죠. 나는 부모 덕도 없고 난 조상 덕도 없어. 왜 이렇게 지질이 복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조상님이 그냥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찾아야 돼요. 내가 먼저 인사드려야 되고요. 내가 먼저 고개 숙여야 됩니다. 그리고 소원 있으면 먼저 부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조상님이 정말로 도와주시고 이 세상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징조, 이런 현상을 겪고 계신 분들은요, 조상님을 찾아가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인사를 하신다면요, 더 큰 기회를 갖다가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방금 이제 선생님께서 조상님을 먼저 찾고 과일이라도 정성스럽게 차리고 이제 해라 말씀을 주셨는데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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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과일을 차리는 것보다 혹시 그 조상님이나 부모님이 돌아가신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좋아하셨던 음식을 갖다가 이렇게 차리는 거는 아, 그 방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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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것도 좋습니다. 요즘에는 시대가 변해서 살아생전에 부모님이 좋아하셨던 걸 갖다가 가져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 어머니가 이제 커피를 좋아하셨어요. 그러면 항상 산소에 갈 때, 제사를 지낼 때 커피를 사서 이렇게 올려드리더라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저도 이제 진오기굿이라고 하죠. 조상굿을 할 때요, 망자가 살아있을 때 좋아했던 음식을 제가 일부러 싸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치킨을 좋아했으면 제가 치킨도 올려드리고요. 뭐 술을 좋아했으면 맥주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합니다. 음.
어, 무조건 과일을 가져가서 차려라 이건 아니고 이제 조, 조상님이 살아생전에 좋아하셨던 음식이 있으면은 그걸로 대체해서 가져가도 좋다.
음, 그쵸. 음. 그쵸. 너무 형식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살아계셨을 때 좋아했던 음식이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그 마음이 더 중요해요. 어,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얼마나 생각을 하는지, 우리 조상님이 어, 얼마만큼 위대한 일을 하셨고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존경하는 마음이 있는지, 그런 마음을 갖고 찾아가는 게 더 좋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은요, 조상이 나를 돕는 특별한 징조 편이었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